예, 선박해양 씨에이이 투 첫 번째 실습은요, 음, 트러스 구조 해석이고요. 트러스야 여러분들이 뭐 수업도 들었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자주 봤겠지만 동력학에서도 했나요? 음, 어떤 부재들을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배치를 하는 게 트러스죠. 이렇게 했을 때 부재에 가해지는 힘은 길이 방향으로만 가해집니다. 그 다음에 각 점에서는 뭐 점 평형이 이루어야겠죠. 힘들이 힘들이 평형을 이뤄야 얘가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뭐 그런 것들을 해석하는 것들을 손으로 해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얘기만 들었을 수도 있고, 근데 어쨌든 트러스 해석은 이렇게 되어 있는 애를 해석을 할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실습에서 다룰 거는 일 번 재료 물성치를 넣을 거예요. 이 번 물성치를 하고 geometry를 만들 텐데, 어, 트러스기 때문에 그냥 이 차원 평면상에서 이 차원 평면상의 트러스 배치를 여러분들이 할 거고, 그 다음에 단면 형상을 여러분들이 정해 줄 겁니다. 단면이란다. 단면이죠. 그 다음에 트러스를 생성을 한 다음에 힘 조건을 주고 마지막으로 어, 변형을 볼 거예요. 여기까지 해석을 하는 과정들을 쭉 할 건데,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수업을 듣고서 나중에 개인적으로 이 과정을 쭉 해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제가 어, 여러분들이 좀 엔시스랑 친숙해지기 위해서는 재료 물성치 바꿔보는 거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단면 형상을 바꿔서 어떤 단면일 때 같은 단면적이지만, 그러니까 단면적이 같고 트러스 구조 생긴 게 같다면 들어간 부재의 양은 같겠죠. 같은 양의 부재를 썼을 때 누가 더 변형에 강한지, 어떤 단면이, 그거를 우리가 배우기로는 뭐 단면의 이 차 모멘트가 크면은 변형이 적다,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할 텐데, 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실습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것도 의미가 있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엔시스를 실행을 하시고요. 여기서 지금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세이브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 일하고 있는 전체 내용을 세이브를 하겠다는 뜻이에요. 전체 내용이라는 게 여기서는 Workbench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데, 프로젝트라는 게 여기에서 예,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작업들을 다 하나로 묶어 놓은 거예요. 그냥 하나의 결과 파일이 아니라 그 일을 하는 전체 과정을 언제든지 불러올 수 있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static structural이라고 저쪽에 analytic system에서 아래쪽에 S로 시작하겠죠. 얘를 여기다가 끌어놓으세요. 그러면은 스텝이 일, 여기 일 번이야 뭐 이름이니까 빼고 그 다음에 이 번부터 칠 번까지 여섯 개 스텝이 있죠. 그럼 그거를 순서대로 가면은 돼요. 순서대로 가면 되는데 어, 우리 교과서에서 얘기를 하는 게 먼저 재료를 추가해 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얘를 더블 클릭을 했어요. 음, 다시 가볼까요? 얘를 더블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오른쪽에서 edit를 누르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위에 탭이 하나 떴죠. 탭이 떴습니다. 그러면 음, 한번 내용을 볼게요. 어, 지금 재료가 structural steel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클릭을 하시면은 아래에 값들이 뜨죠. 뭐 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Young modulus도 있고 Poisson ratio도 아마 배웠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그런 사실 그 두 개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는 field variable이라고 해가지고 온도가 몇 도 조건이다 그런데 그거는 전혀 중요하진 않고요. 지금 저희 할 때는 이런 게 뜬다 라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 해석해서 쓸 거는 철로 만든 트러스가 아니라 어, 나무로 만든 트러스예요. 그래서 새로운 물질을 넣어줘야겠죠. 위에다가 새 material을 해야 되니까 Douglas fir라고 입력을 하라고 하네요, 책에서. 엔터를 쳐봅시다. 그러면은 Douglas fir를 듣고 예, 그러면은 Douglas fir 입력이 됐고요. 아직 물체 물성치가 뜨지 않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걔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은 linear elastic이 있고 그 밑에 isotropic elasticity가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면 뭐가 뜨죠? 그러니까 우리가 순서대로 새 물질 이름을 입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어떤 물성치를 가질지를 써줘야 되는데 우리가 선형 탄성, 탄성 그 곡선이 선형인 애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죠. Stress strain curve가.
맨날 헷갈리는데 strain, stress curve겠죠? 그러면은 뭐 원래 물체가 뭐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가가지고 부-, 부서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가기도 하고. 근데 지금 여기 구간만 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형적인 값으로 얘가 늘어나는 물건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입력을 뭐를 해주냐면은 Property of Outline 여기 창에서요. 뭐 쭉 있는데 우리가 입력해야 주는 게 지금 여기를 눌러 보시면은 Young's modulus랑 Poisson ratio를 입력하겠다라고 우리가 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입력하면 되죠. 아시다시피 Young's modulus는 값이 아주 크기 때문에 여기 이십이라고 썼는데 예, 십, 십의 열 제곱이란 뜻이죠. 그 다음에 단위 파스칼 그대로 두시고 Poisson ratio는 어, 한 방향 늘어날 때 뭐 다른 방향 성분들이 얼마나 변하냐잖아요. 영 점 이구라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따로 저장은 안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했고요. 아무데나 딴 데 클릭을 하시면은 입력이 됐고, 그럼 다 Structural Steel 갔다가 Douglas fir로 가면은 우리가 입력한 게 그대로 살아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 했어요. 여기는 입력을 다 했고 끄면은 되죠. 다시 들어가 보시면은 Douglas fir가 그대로 살아있는 거 알 수 있고, 아니면은 얘를 네, 그냥 네, 더블 클릭을 해야 뜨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이제 저희가 재료 물성치 입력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해야 될 부분이 형상을 입력하는 건데, 어, 엔시스에서 물체 형상을 입력하는 게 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Design Modeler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오늘 쓸 뭐 Space Claim Direct Modeler라는 게 있어요. 근데 어, 얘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얘는 좀 간략화되어 있는 형상들 만드는 데 쓰는 거고, 실제로 뭐 캐드고 뭐고 좀 복잡하게 가는 거는 Design Modeler로 하거든요. 저도 옛날에 Design Modeler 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오늘 수업은 얘를 가지고 할 거예요. 그럼 얘를 가지고 이 차원 트러스를 만드는 것까지 하겠죠. 또 일로 넘어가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메뉴 위에서 tool로 가셔서 tool에서 옵션을 가시고요. 그러면은 아까 우리 언어 바꿀 때 갔던 데죠. 여기에서 Geometry Import라는 게 있어요. 음, 제일 밑에 있네요.
가면은 좀 기다렸다 뭐가 바뀌는데 어, 이미 Space Claim Direct Modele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위에 Design Modeler 있는데 오늘 그거 안 쓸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쭉 갔을 때 쪽 패널 제일 아래 요거는 우리가 했고 그럼 됐죠 뭐. 예, 그냥 오케이를 하겠습니다. 이제 geometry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Geometry를 꼭 더블 클릭을 안 하셔도 한 번만 클릭하시면은 옆에 여러 가지가 뜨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트러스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property가 있고 어, 책에서는 여기서 오른쪽 클릭을 하라고 되어 있네요. 오른쪽 클릭을 해서 property를 하라고 했는데 어차피 똑같아요. 한 번만 살짝 클릭하시나 한 번 클릭하시나 오른쪽에서 property를 띄우시나 똑같고요. 거기에서 Line Bodies를 누르면은 얘는 이제 물체가 선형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선형으로 물체가 되어 있으니 트러스를 해석하기 적합하겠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까지는 다 됐어요. 그럼 이제 geometry를 아까 제가 한 번만 클릭했다고 했는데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뭔가 한참 돕니다. 새 프로그램을 띄워요. 좀 시간이 걸리는 모양이네요. 음, 네, 뭔가 반응이 <laughs> 조금씩 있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뭐를 할지를 얘기를 해봅시다. 어, 우리 책에서 지금 하려는 예제는 트러스고요. 음, 네, 떴죠? 시간 좀 걸립니다. 트러스고, 트러스인데 생긴 거를 어, 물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생긴 트러스를 만들으래요. 그 다음에 간격은 다 일 미터로 하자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트러스 면의 나무죠. 나무의 간격은 육 센티미터, 아니, 간격이 아니라 폭과 어, 높이는 육 센티미터짜리. 그러니까 나무가 이렇게 생겼을 거라는 거예요. 이런 나무들로 구성되어 있는 이렇게 생긴 트러스를 생, 이제 해석을 할 거고요. 각각 아래로 삼십 킬로뉴턴씩 힘이 들어가는 케이스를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거예요.
설명됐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실제로 만들어 볼 겁니다. Space Claim Modeler가 떴고, 어, 얘를 보시면은 지금 제가 드래그를 하고 있는데 이 평면상에서 되고 있죠. 평면상에서 드래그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뭘 하든 평면상에서 놀고 있는 거예요, 제작은. 근데 이제 보는 면이 좀 달라질 필요가 있잖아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좋겠죠. 그렇게 했을 때는 얘를 잡아 돌리셔도 되고, 여기요. 어지럽죠? 얘를 잡아 돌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보는 면을 또 바꾸는 게 있는데 여기 view라는 게 있어요. View 누르셔서 여기서 뭐 예, bottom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딱 그 view로 갑니다. 뭐 어떤 걸 쓰시든 여러분들 자유예요. 아니면 여기서 여기 축을 하이라이트 된 상태로 클릭을 해주시면은 그 축의 수직인 평면으로도 가요. 뭐 그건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시고, 자, 이제 처음 시작할 거는 어, 단위계 선택인데요. 어, 어디 한번 봅시다. 파일에 가셔서 파일에 가셔서 여기 밑에 톱니바퀴 모양으로 클레임 옵션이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면은 뭐가 뿅 하고 뜨죠. 말 그대로 옵션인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유니트가 있어요. 단위죠. 단위에서 뭐, 어, 이번 문서에 대해서 뭐 그냥 모든 거에 대해서 적용하셔도 되는데 이번 문서에 대해서 할게요. 그 다음에 단위는 우리 미터법 쓸 건데 길이를 밀리미터로 할 거냐? 아니죠. 우리 미터로 할 겁니다. 미터로 했고, 그 다음에 또 뭐 바꿀 게 있을까요? 음, 다음으로 minor grid라는 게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네요. 여기 grid spacing인데 지금 여기 뒷면에 보이는 격자 있잖아요. 격자들, 격자들 간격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일 미터 단위라고 싶잖아요. 어, 책에서는 일 미터라고 했는데 뭐 혹시 모르니 영 점 일 미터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예, 예, 그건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는 뭐냐면은 어, 굵은 거 한 선을 할 때 가는 거 몇 선, 가느다란 거 몇 선을 쓸 거냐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굵은 선이고 여기가 굵은 선일 텐데 여러분들 기본 세팅이에요. 열 개가 기본 세팅이죠. 다섯 개로 바꿔볼게요. 오케이 하면은 보시면 어, 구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굵은 선이랑 굵은 선 간격이 다섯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음, 여기가 보시면 좌표가 뜨거든요. 좌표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아까 한 칸을 영 점 일 미터로 세팅을 했기 때문에 한 칸 갔을 때 값이 영 점 일 단위로 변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기본 세팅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책에서 할 건데, 마우스 휠을 위나 아래로 돌리면은 확대 축소고요. 그 다음에 어, 오른쪽인가? 왼쪽은 드래그고 오른쪽은 별, 저도 잘 모르는 기능이네요. 새 버전이라 그런지. 그 다음에 컨트롤을 누르시고 마우스 휠을 누르고 컨트롤 더하기 가운데 버튼이죠. 컨트롤 더하기 가운데 버튼을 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Y 평면의 수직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버튼 누른 채로 왔다 갔다 해서 포인트를 옮길 수 있다까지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 드리지만은 보는 view는 여기 view에서도 변경이 가능해요. 어, 여기까지 했고 벌써 십육 분이나 했으니까 잘랐다 하겠습니다.